저 인천 장봉도라는 섬에 사는 이선희라고 합니다. 베체트라는 병을 친구하고 살고 있습니다. 혈액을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궤양을 일으키는데요. 저는 처음에 입안 궤양부터 시작해가지고 위쪽으로, 그러니까 소화기 쪽, 생식기 쪽, 관절, 뭐 이렇게 여러 군데가 진행되면서요. 원인도 모르고 제가 한 7년을 아팠어요. 그 다음에 길병원에서 베체트라는 그 병 판명을 받았죠. 그 뭐라 그럴까? 내가 왜 이런 병을, 내가 무슨 죄를 졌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약해지고, 왜 누구나 아프면 나약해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죠. 많이. 그리고 저는 성격이 저렇게 소심하고 내성적이라 남한테 아프다는 얘기조차도 하기 싫었었어요. 그래서 더 힘들었고, 또 이렇게 아파도 내가 할 일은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더 힘들었어요. 제가 다닌 병원이요. 읊어도 될까? 길병원은 관절, 서울대는 뇌하수체 혹, 성모병원은 산부인과, 인하대는 내과, 세브란스는 피부과 이렇게 다녔어요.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그 베체트가 그 당시에는 네 가지가 병이 몸에서 발병이 돼야지 베체트라는 판명을 내려줘요. 제 같은 경우는 관절, 소화기, 산부인과, 피부 그렇게 네 가지 그거 갖고 이렇게 병명을 베체트 이렇게 이제 길병원에서 판정을 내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베체트가 뭔지 이제 알고 다니면서 여기 아프면 이 병원, 종합병원을 5군데 다녔으니까 맨날 병원에서 살았죠. 그랬다고 보시면 돼요. 의사들은 원래 자상한 얘기 안 해주고요. 어디가 어떠세요? 이러면 이제 아, 오늘은 관절이 아프고 소화가 안 되고 뭐 궤양이 생기고 뭐 산부인과 어쩌고 그러면요, 그냥 처방만 주셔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제가 거의 19년 그렇게 됐잖아요. 그때는 스테로이드제가 뭔지도 몰랐고 그냥 주시면 낫는 건 줄 알고 먹었죠. 그냥 먹었는데 그게 그렇게 안 좋은 건지를 한 거의 10년 정도 후에 알았어요. 저는 42살 때, 그때 42살 때 진짜 많이 악화됐었는데요. 그때 이제 관절 못 쓰고 원장님 만날 때가 이 팔이 마비가 왔어요. 오른쪽 팔이 마비가 와가지고 마비만 오는 정도가 아니라 통증이 엄청 심해요. 그 웬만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뭐라 그럴까, 망치로 두드린다고 그럴까, 막 그런 통증이 오면서 경직도 되고 막 그런 상황이고요. 생식기 같은 경우는 궤양이 생기면 왜 남자분들 환자는 그 귀두가 빵꾸 난다고 그렇게 돼요. 이게 천공이 돼요. 그러니까는 가정주부고 아내로서 구실도 못하고 사는 거죠. 그렇게 힘들었고요. 밥은 먹을 수가 없죠. 아프니까. 목서부터 아프니까. 그리고 요구르트가 조그맣잖아요, 용량이. 그거를 입안으로 하나 꿀떡 삼키면 한 3분의 2 정도밖에 입안에 못 담아요. 그러면 그게 줄줄줄줄 흘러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위가 이렇게 정지됐었어요. 42살 때. 사진을 찍으니까 그 왜 거식증 환자들이 다이어트 하다가 위가 왜 멈춰가지고 이렇게 밀착돼갖고 죽는다고 그러죠? 그런 상황까지 갔었어요, 저. 근데 병원에서는 그런 거 자세한 거 얘기 안 해줘요. 제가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아프니까 양약을 모르게 7년 아팠을 때는 그냥 모르니까 그냥 이약저약 주셨을 거고 2007년도까지 먹었어요. 2007년도부터 끊기 시작했으니까 2008년도까지 먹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한 3년, 13년은 먹었죠. 예, 13년 동안. 이렇게 기가 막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운도 없고 여행도 못 다니고 친구도 못 만나고 그런 상태였어요. 제가 참고로 몸무게가 38kg까지 내려갔었거든요. 근데 인터넷은 했어요. 제가 저기 오락도 하고 이러니까 인터넷 들어가서 막 이렇게 뒤지는데 베체트 고칠 수 있다, 이게 딱 블로그에 뜨더라고요. 그래서 클릭했더니 이 지금 한걸음 한의원이, 그래서 전화를 걸었죠. 그랬더니 고칠 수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갔죠. 남편하고 같이. 그랬더니 고칠 수 있으시다는 거예요. 너무 자신 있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테로이드 때문에 점점 안 좋아지니까 당신이 스테로이드제를 끊고 희귀병은 완치는 아닌 건 이제 아시니까 생활하는데 지장 없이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냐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겠대요. 약을 져주시면서 먹기 시작했고, 그때 당시 스테로이드제를 5알을 먹고 있었는데 한 알 한 알 줄여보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줄이는 과정에서 엄청 힘들었어요. 저 기절하고요. 근데 그 의지로 이겨내서 우리 가족들이 엄마 대단하다고 그래요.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하면서 작은 딸하고 침대에서 부둥켜하고 울면서 엄마 기절하면 엄마 그 약 먹자 막 그렇게도 했었고, 제가 그래도 원장님을 믿었어요. 제가 한방을 믿었다기보다 원장님을 믿었던 것 같아요. 인간을 믿었어요. 그분 자체를 제가 왠지 왜 그 사람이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심정이라고 그럴까? 어차피 다 이제 한꺼번에 모아서 여기저기 아픈 거를 세브란스로 가려고 그러던 상황에 어차피 거기 가도 못 고치는 거니까, 제가 10년도 넘게 그런 아픔의 고통을 겪었었으니까 이분이 고칠 수 있습니다 이러니까 믿은 거죠. 왠지 신뢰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맡기면서 그렇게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진짜 좋아지는 게 느끼더라고요, 몸으로. 3년은 다닌 것 같아요. 3년 동안은, 그러니까 치료, 제가 병상일지를 써놨는데 좋아진 거는 한 8개월, 한 2월 달에 만나가지고 5월 달에 한 3개월부터 차도가 있는 게 보여요. 궤양 숫자가 줄어들고 밥 먹을 수 있고. 저 어느 날 일기 쓴 거 있는데요. 총각김치 깨물어 먹고 남편이랑 둘이 막 울었어요. 김치 절대 못 먹거든요. 근데 어느 날 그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생각이 드니까 젓가락으로 집어서 깍깍깍 깨물어서 꿀떡 생겼는데 나도 깜짝 놀래고 남편도 당신 지금 총각김치 먹었어? 근데 괜찮어? 막 이래. 괜찮어. 울었어요, 둘이. 저 그 한약 치료하면서. 그런 거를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하고 저 일기를 썼죠. 그러면서 이제 좋아지면서 여러 군데가 다 망가졌으니까 거의 3년을 원장님하고 이렇게 가족같이 다녔죠, 제가. 한인 양약은 이렇게 한 방에 주사 맞고 막 그 독한 약 주고 그러고 진통제 먹으면 싹 낫는데요. 한방은 완전 한의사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거 안 듣고 지멋대로 만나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좀 여담으로 병원에 다닐 때 2005년도였을 거예요. 스테로이드제를 20일 주고 또 며칠 안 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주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걸 먹고요. 너무 펄펄 날아갈 것 같아 대청봉까지 갔다 왔거든요. 그거 갔다 와가지고 몸이 좋으니까 제가 술을 좋아해요. 술을 등산 갔다 와서 매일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어느 날요, 생식기 쪽으로 터져 나와갖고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이게 괜찮다고 술 먹으면 안 되는구나 터덕했고 그 술 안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괜찮다고 그랬는데 어느 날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더니 또 확 터져 나오더라고요. 어딘가로 터져 나와요, 걔가. 그래서 또 한 번 혼난 적이 있어서 괜찮다고 술 먹으면 안 되고 또 스트레스 심하게 받지 말고 자신이 스스로 다스려야 돼요. 모든 병이, 특히 이 베체트는. 그런데 그 스트레스를 스스로 못 이겨낼 때 한방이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그 한약으로. 그래서 제가 그 환우회 카페에다 올렸던 이유가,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그래도 스테로이드 병원에서 주는 약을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들 댓글들을 올려요. 그러면 저희 집으로 오세요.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이렇게도 해봤는데 안 먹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듯이 그렇게 힘들었는데 병원에서 주시는 약은 순간이지 영구적인 치료약이 아니라 믿고 한방으로 고치면 내 몸도 보호되면서, 또 이런 얘기들을 내가 한방 치료하면 간을 다친다. 간 치수 저도 원장님 못 믿어서 병원에 가서 검사했죠. 한약 먹으면서 간 기능 검사를 살짝 해봤어요. 그러면 극히 정상이에요. 이렇게 병원 치료하면서 자꾸 몸이 이렇게 더 안 좋아지고, 또 스테로이드나 뭐 진통제 같은 거는 안 좋다는 거 다 웬만한 사람들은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고통 속에서 살지 마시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한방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이렇게 경험해보고 또 느껴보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모습같이 저 아주 건강합니다. 38kg에서 지금 53kg 나가요. 이렇게 건강해지고 밥 잘 먹고 씩씩하게 운동 잘하고 해외여행도 잘 다녀요. 옛날에는 지하철 타고 서울도 못 왔어요. 그렇게 살고 있는 모습 보면서 제가 살고 있는 그 집 좀 와가지고 제 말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거를 얘기하고 싶어서 올렸었거든요. 한 명도 안 와요. 몇 번만 전화 왔었어요. 거제도에 계시는 분 누구라 그러고 또 누구라 그러고 한 3분 정도 전화가 왔는데 제 말 듣고 한의원 간 분도 한 분 계시대요. 근데 끝까지 치료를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한 방에 낫는 게 아니잖아요. 몇 개월, 제가 얘기했듯이 한 6개월, 8개월 되니까 좀 좋아졌고 3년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3년 이후로는 가야 되는데 안 가요죠. 그냥 사는데 지장 없으니까.
그러니까 3년이라는 거는 인간의 사람의 몸에 따라 다르겠지만 1년 돼도 괜찮아요. 근데 저 3년이라는 과정은 제가 그냥 걱정이 돼갖고 1년에 2번 괜히 약을 지려 갔던 것 같아요. 2년 6개월 안 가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 병원에 가서 내 몸을 자꾸만 이렇게 안 좋아지고 그런 데 가는 것보다는 한방 치료를 한번 해주셨으면 그런 싶은 생각을 제가 해보고요. 일단은 저희 집 제가 여기에다 얘기할 수는 없는데 알아보셔갖고 찾아오시면 제가 병상일지 산 거 이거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걸음한의원 이병희 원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의사도 포기해서 42살에 죽을 걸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살아서 쟤는 42 곱하기 2 해서 제 수명은 84라고 생각하면서요. 늘 이병희 원장님 생각하면서 감사하게 살고 있고요. 언제 제가 원장님 저를 이렇게 사는데 지장 없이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해서 뭘 갖다 드릴까 하다가 한번 상품권 갖다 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조차도 부끄러우네요. 그리고 원장님 행복하시고 저같이 이렇게 아픈 환자들을 위해서 진짜 그 한의사로서의 그 사명감 이런 거 갖고 또 환자들 찾아가면 저한테 대해주시듯이 편안하게 가족같이 그렇게 대해주셔서 환자들이 믿고 신뢰하고 저같이 이렇게 희귀난치병으로 고생하는 그런 환자들에게 힘과 용기 주시기를 정말 제가 간절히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